안녕하세요. 제가 해볼 메이크업은 반반 메이크업입니다. 왼쪽은 강아지상, 오른쪽은 고양이상 메이크업을 해볼 거라서 렌즈를 다르게 껴줬어요.
깔아줄 건데 피부는 이걸로 깔아주고 올게요. 이렇게 피부를 깔아줬고요. 다음에는 눈 쪽에다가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다음은 컨실러를 해줄 건데 크림 타입의 컨실러랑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 두 개 써줄 거예요. 잡티 같은 경우에는 리퀴드 타입의 컨실러가 조금 더 잘 가려주는 것 같아서 그렇게 사용해줄게요. 여기 다크서클이랑 그리고 팔자주름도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 제가 여기 점이 있어가지고 좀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바로 커버해주는 게 아니라 조금 나중에 커버해주는 게 조금 더 잘 가려지는 것 같아서 아이 메이크업 다 하고 커버해줄게요. 다음은 에스쁘아 아이브로우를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줄 건데 강아지상 메이크업 눈썹은 일자 느낌의 둥근 눈썹으로 그려줄 거고 고양이상 메이크업은 둥근 눈썹보다는 조금 각지고 산이 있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산을 조금 올려주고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는데 이쪽이 조금 많이 처진 것 같아서 컨실러를 사용해서 정리해줄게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요. 다음은 딘토 블러 피니시 섀도우 이 색깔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그 다음에 이 색깔 사용해서 왼쪽 삼각존 채워줄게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둥글게 채워줄 거예요. 앞쪽까지 자연스럽게 끌어줍니다. 이렇게 삼각존 채워줬고 다음은 홀리카홀리카 소프티 색깔로 애교살을 칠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아까 삼각존 채운 이 색상으로 가운데를 제일 진하게 터치해주고 통통한 느낌으로 그려줄게요. 그 다음은 클리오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막을 채워줄 거예요. 이때 뒤쪽은 조금 둥글게 이렇게 채워줄게요. 다음은 뷰러랑 마스카라는 안 하고 마스카라 픽서로만 해줄게요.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픽서까지 발라주면 강아지상 메이크업은 끝이에요. 다음은 이쪽 마저 해줄 건데 거의 다 쓰긴 했는데 이 색상이랑 이 색깔 조금 섞어서 뒤쪽에다가만 칠해줄게요. 하고 밑에도 조금 칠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 색깔로 삼각존 채워줄게요. 뒤쪽으로 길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 안쪽 다 채워주면서 앞쪽까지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줬고 여기 흰 색깔로 애교살 살짝만 칠해줄게요. 그리고 살짝 핑크 펄 들어가 있는 펄로 애교살 한 번 더 칠해줄게요. 그리고 애교살은 조금 더 뒤쪽까지 그려주고 왔어요. 똑같이 펜슬 라이너를 사용해서 점막을 채워줄게요. 이쪽 살짝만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뷰러하고 속눈썹은 이거 붙여줄게요. 여기 앞쪽에 하나 붙여줬고요. 그리고 뒤쪽은 살짝 올려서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여주고 마스카라 사용해서 가닥 속눈썹 느낌으로 뭉쳐줄게요. 그 다음에 키스미 아이라인을 사용해서 조금 더 올려서 그려줄게요. 이렇게 그려줬어요. 여기 이 펄로 눈 위에 살짝 해줄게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까지 끝났고요. 아까 컨실러 발라놓은 거 커버해줄게요. 여기 다크서클이랑 팔자주름 해주고 여기 왼쪽 눈 뒤쪽에 조금 더 동그랗게 컨실러로 만들어줄게요. 여기 팔자주름 쪽에 파운데이션이 조금 많이 껴가지고 여기랑 턱 밑에, 여기 코, 이마 쪽에 파우더 처리 조금 해줄게요. 블러셔도 발라야 돼서 여기 볼 쪽에 조금 해주고 이렇게 파우더 해줬어요. 그리고 파우더 하고 나서 뭔가 다크서클이 잘 안 가려졌다고 생각하는 부분에 아까 여기 애교살에 발랐던 살짝 아이보리색으로 눈 밑에 한번 쓸어주면 조금 다크서클이 가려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스틸라 블러셔를 사용해서 여기 눈 밑에랑 웃었을 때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거든요. 거기 해줄게요.
그리고 오른쪽은 나스 블러셔를 사용해서 이 살짝 펄도 들어가 있거든요. 뒤쪽으로 사선 느낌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은 코 쉐딩을 해줄 거예요. 투쿨포스쿨 쉐딩 제일 연한 색상으로 여기 왼쪽은 딱 동그란 느낌으로 해주고 쭉 쓸어서 이런 느낌으로 해주고, 여기 오른쪽은 여기서부터 조금 날카롭게 하고 똑같이 위에서부터 쓸어줄게요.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제 광대가 조금 튀어나와가지고 여기 두 개의 색상 섞어서 광대를 없애줄게요. 제가 턱살이 조금 심해가지고 여기도 오프라 하이라이트 해줄게요. 코끝 살짝, 콧대 이렇게 해주고 여기 광을 살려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 흰색으로 여기 앞에 조금 트여줄게요. 그리고 입술을 발라줄 건데 발라주기 전에 입술 색을 없애줄게요. 입술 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입꼬리 하고 했을 때 여기 밑에 생기는 부분에 위에 살짝 그리고 립 브러쉬를 사용해서 펴발라줄게요. 그리고 왼쪽에는 살짝 매트하게 이 색상 발라주고, 오른쪽에는 조금 더 핑크색, 보라색 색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아이라인으로 여기 점 찍어주면 끝입니다. 이렇게 찍어주면.